신학도가 자신이 꿈꾸는 이상적이고 완벽한 교회의 모습을 그리면서 자신의 영적 멘토인 한 노 교수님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교수님, 제가 생각하는 완벽한 교회는 모이는 회중은 너무 적어도 안 되고 너무 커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 오백 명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성경 공부나 제자 훈련도 잘 받을 수 있고 선교 활동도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교회 젊은이들은 가능하면 전문, 전문직에 종사해야 되고 장년층은 말씀을 배우는데 열심히 있어야 하고 노년층은 풍부한 경험으로 기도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지역도 한 지역 출신들이 너무 많아도 안 좋습니다. 각지에서 골고루 모여야 합니다. 또한 성도들은 모든 열시, 모임에 열심히 참여해야 되고 찬송을 크게 부르며 항상 미소가 가득한 교인들로 신앙의 연륜은 한 십 년 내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담임 목사는 지성과 영성을 겸비한 설교 전문가, 최신 신학에 능통한 신학자, 유능한 행정 및 교육 전문가, 지혜로운 상담과 끊임없는 노력과 유머가 있는 현대적인 인물이어야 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런 사람이 아니어서. 부교역자들은 선교, 행정, 교육 등 각 분야에서 전문적인 훈련을 받은 투철한 사명자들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유명한 회사의 전무이사 같은 활동력 있는 장로, 고향 이모님 같은 권사, 전문 보험 설계사 같은 친절한 집사, 야전 사령관 같은 남녀 선교회 회장, 톱클래스 사립학원 명강사 같은 교회 학교 교사, 전국 합창 경연대회 우승팀의 실력을 갖춘 찬양대가 있는 교회라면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 조용하고 평화로운 교회일 것이며 한 번, 한 번 방문하면 다시 가보고 싶도록 만드는 그런 분위기의 교회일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던 이 노 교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음, 자네가 꿈꾸는 교회는 정말로 완벽한 교회로군. 그런데 말일세, 혹시라도 자네가 그런 교회를 찾게 된다면 자네는 절대로 그 교회에 등록을 하면 안 된다네. 아니 교수님, 왜 안 된다는 겁니까? 이 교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자네가 그 교회에 등록하는 순간 자네로 인해서 그 교회의 완벽함이 깨어질 것이거든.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지요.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인간론입니다.
로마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우리 모두는 죄인이다. 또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존재다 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존경하는 사도 바울조차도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미약하고 연약한 존재인가, 또 완악한 죄인인가를 그는 절망적으로 탄식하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토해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는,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우리 인간 자체가 이러한 존재라 한다면 그가 사도이든 목사이든 직분을 가지고 있든 직분이 없는 자이든 이렇게 불완전한 인간들이 모인 곳이라면 그 모임 또한 당연히 불완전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이지요. 불완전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에, 그곳이 바로 교회이기에 모든 교회에는 문제가 있기 마련이고 또 상처와 허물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이 허물 많고 상처 많고 약점투성이인 이 땅의 교회를 왜 다녀야 되는가? 그것은 교회의 주인은 우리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인간은 불완전하나 교회의 주인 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상상치도 못할 놀라운 은혜가 이 말씀 가운데 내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죄인된 인간들이 그분 앞에 나올 때에 우리 하나님은 두 팔을 벌려서 그 죄인들이 오는 것을 막지 않으시고 받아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찬양도 있지요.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죄 없는 자만 오라. 죄 있는 자들은 오지 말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사면을 바라보면서 죄인들이 오기를 기다리시는 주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부르심이지요. 우리 모두가 바로 이런 아무런 조건 없이 받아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용서해 주신 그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미움, 미워하다라고 하는 단어이고 또 다른 하나는 사랑, 사랑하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미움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쓰이고 있는가? 미워하라 그 말씀이 아니지요. 내 형제를 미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에 대해서는 내 형제를 사랑하라, 결국 같은 의미입니다. 십팔 절, 오늘 본문 십팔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형제를 사랑하는 것, 말은 참 쉽지요. 하지만 그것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할머니 한 분이 길가에서 버섯을 팔고 있었답니다. 이 버섯에 담긴 바구니 그 앞에 원산지와 가격이 적혀 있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는가 살펴보니 후쿠시마산 버섯 만 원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지나가던 한 중년의 남성이 그 써놓은 것을 읽어, 글을 읽어보고서는 걸음을 멈추고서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이 글씨 누가 써준 거예요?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나가던 아주머니가 이 동네에서 잘 팔리게 해주겠다고 도와준다고 이렇게 써주고 갔어. 남자는 혀를 차면서 조용히 혼잣말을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저런, 누군지 몰라도 장난이 참 심했네. 할머니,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된 곳인 줄 아세요? 그러자 할머니가 말합니다. 아니, 방사능이고 뭐고 나는 그런 거 몰라. 오염은 또 무슨 소리야. 설명을 해도 알아듣지 못할 것 같아서 남자는 가격표를 다시 써준다고 할머니께 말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손사래를 치면서 그대로 놔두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 남자가 할머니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아, 이렇게 써놓은 후에 버섯이 팔려요.
할머니가 말합니다. 그럼 이렇게 써놓은 후에 거의 다 팔렸어. 누가 사갔어요? 어, 젊은 세대들하고 남자들이 다 사가던데 뭐라고 하던가요? 어, 젊은 여자들은 시어머니 준다고 사가고 남자들은 자기 부인 선물한다고 하던데. 교회와 형제들, 자매들은 고사하고 내 가족조차 사랑하는 것도 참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것, 내 아내를 사랑하는 것, 내 남편을 사랑하는 것, 내 부모를 사랑하고 자녀들을 사랑하고 내 구역 식구들을 사랑하고 내 교회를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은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잘하고 계십니까? 제가 진실을 말씀드릴까요? 저는 이렇게 살지 못합니다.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우리 모두는 우리의 힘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의 힘을 부어주시면 그 힘에 의지하여 우리가 형제와 자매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가정사역을 전문으로 하시는 한 목사님이 그분 쓰신 책에 이런 간증하신 것을 제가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나의 아내는 달라도 너무 다르다. 나는 오른손잡이인데 아내는 왼손잡이이다. 그래서 습관에 따라서 국그릇을 왼쪽에 늘 갖다 놓는다. 별것 아닐 것 같은 그 차이가 신경을 거스른다. 거기다 나는 종달새 형이다. 새벽 시간에 일어나 설친다. 늦잠을 자면 무조건 게으르다고 여긴다. 그런데 내 아내는 올빼미 형이다. 밤새 부엉부엉 하다가 새벽녘에야 잠이 든다. 도대체 맞는 구석이 없다. 나는 컵을 즉시 씻어둔다. 물 한 컵을 마셔도 마신 누군가 해야 할 일이고 언제 해도 할 일이며 내가 다시 손을 댈지 모르는 일 아닌가 말이다. 그런데 내 아내는 그게 안 된다. 찬장에서 꺼내 쓸 그릇이 없을 때까지 꺼내 쓰다가 한꺼번에 씻고 몸살이 난다. 나는 미리미리 준비하는 스타일이다. 그런데 나와 달리 아내는 떠나야 할 시간에 화장한다고 정신이 없다. 다가가서 보면 참으로 가관이다. 화장품 뚜껑이라는 뚜껑은 다 열어놓고 나는 그게 참 안 참아진다. 나도 모르게 버럭 화를 낸다. 아니, 이렇게 두고 외출했다. 집에 돌아오면 향 다 날아가고 뭐하러 비싼 돈 주고 화장품을 사요. 차라리 맹물을 찍어 바르지. 확 부어버려 맹물. 내가 부어줄까?
너무 이 목사님이 괴로워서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답니다. 그리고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제발 제 아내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그때 하나님 주시던 음성이 내 아내를 변화시키려 하지 말고 내가 변화되라. 내 아내가 잘 못하기 때문에 잘하는 너를 내 아내 곁에 붙여준 것 아니냐. 잘하는 내가 대신 해줘라. 이런 음성을 들려주시더랍니다. 너무 충격을 받았답니다. 그리고는 결심합니다. 그래, 내가 변화되자. 그리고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뭔가 내 안에 화가 나고 불평불만이 생길 때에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구나, 이것을 깨달았답니다. 이해가 잘 안 되시지요? 불평불만이 은사라니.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그 사모님은 물건을 막 어지럽게 놓여 있어도, 종이가 방바닥에 뒹굴어도 그것이 뭐 전혀 이상하지도 않고 개의치 않는답니다. 오히려 그것을 막 밟고 다닌답니다. 그것을 보면 이 목사님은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죠. 바로 그 화가 나는 순간에 왜 화가 나는가? 아, 하나님이 나에게 정리정돈의 은사를 주셔서 내가 이렇게 화가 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모님은 어지럽히는 은사, 목사님은 정리정돈의 은사를 주셨다. 사모님은 뚜껑을 열어놓는 은사, 목사님은 뚜껑을 닫는 은사, 이것을 주셨다. 이렇게 자꾸 그것을 은사로 보도록 노력하니까 화가 치밀어 오르던 그 마음이 많이 캄 다운이 되더라 라고 하는 거지요. 기도하기 전에는 불평, 불만의 원인이었던 것들이 이제는 은사로 보이는 그 마음의 변화, 이것은 절대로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지요. 그것은 이부 목사님이 기도했기에 가능했던 것이고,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나갔기에 가능했던 것이고, 하나님이 그러한 마음을 그분 안에 부어주셨기 때문에 그러한 변화가 가능했던 것이지요. 만일 어떤 성도가 자신과는 아무 상관도 없는 저 지구 끝에 있는 어떤 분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선교로 사랑을 실천하고 있다면, 만일 어떤 성도가 자신에게 피해를 끼쳤던 누군가를 미워하는 대신에 용서하고 도리어 그를 축복하면서 사랑하기로 결심을 했다면, 그 사랑의 원천, 그 섬김의 원천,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 그 능력의 원천은 과연 어디로부터 나오는 것일까?
만일 불완전한 어떤 교회가 이 세상에 빛을 발하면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해내는 그런 교회가 이 땅에 혹여라도 존재하고 있다면 그 불완전한 교회가 교회답게 설 수 있는 그 능력의 원천은 어디로부터 나오는 것일까? 오늘 본문 이십사 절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우리가 주 안에 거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때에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팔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은 반복해서 이렇게 말씀하지요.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너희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시는 능력이 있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돌 무덤에 삼, 삼 일 동안이나 누워 계셨지요. 온 몸에 물과 피는 다 십자가 위에서 쏟으셨습니다. 숨이 완전히 끊어지셨습니다. 완전한 주검, 시체의 상태로 삼 일 동안 그 무덤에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예수를 살리셨습니다. 그분의 영이 바로 성령이시지요. 그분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분의 영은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실 능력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이 내 형제를, 내 이웃을 하나님 사랑하게 해 주소서라고 기도할 때에, 사랑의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외면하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십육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먼저 목숨을 버리셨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심으로써 주님의 제자들에게 사랑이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은 어떤 대가를 바라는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이만큼 너에게 사랑을 주었으니 너도 나에게 그만큼 사랑을 주어야 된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나는 이제 더 이상 너에게 사랑을 줄 수 없다. 너와의 관계는 이제 끝이다. 우리 주님은 그것을 바라고 제자들을 위해서 목심, 목숨을 내어주신 분이 아니시지요. 값없이 대가를 바라지 않고 받을 것을 기대하지 않고 거저 주셨던, 목숨까지 내어주셨던 그 사랑, 그것이 바로 교회의 역사를 있게 했습니다. 받을 것을 기대하지 않고 아낌없이 생명을 주셨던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뜨거운 사랑이 교회를 존재하게 했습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을 경험했던 예수님의 제자들, 그 사도들, 받을 것을 기대하지 않고 또 다른 그들의 제자들을 양육합니다. 그들을 제자 삼기 위해서 사도들은 시간을 들였고요, 땀을 들였고요, 마음을 쏟았습니다. 제자들에 의해서 세워진 첫 교회 예루살렘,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또한 받을 것을 기대하지 않고 이름도 모르는, 그리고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그 이방 땅, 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렇게 해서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고 에베소 교회가 세워지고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렇게 유럽을 거쳐서 아메리카를 거쳐서 이곳 호주에도, 그리고 아시아 땅에도 한국 땅에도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지요. 십구 세기 후반에 조선은 쇄국 정책과 전도 금지 명령인 금교령을 시행합니다. 이로 인해서 서양에서 온 선교사님들, 조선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완전히 막혀버렸지요. 직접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없게 된 선교사님들이 택한 방법은 병원이나 학교를 지어서 이런 기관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워진 최초의 병원이 바로 광혜원이었습니다. 넓을 광, 은혜의 원집원. 널리 은혜가 베풀어지는 집. 북장로교 선교사 호레이스 알렌 선교사님에 의해서 이름을 붙여진 이 광혜원, 하나님의 은혜가 이 병원을 통해 조선 땅에 조선 백성들에게 널리 내려지길 원합니다. 이런 마음이 담겨진 이름이었습니다. 광혜원. 그런데 그 이름이 너무나 종교적인 색채가 짙다 보니까 이 주 만에 조선 정부가 이름을 바꿔버리지요.
그래서 붙여진 이름이 제중원이었습니다. 구제할 제, 무리중 원집원, 백성을 구제하는 집. 알렌 선교사님의 뒤를 이어서 제중원의 원장이 된 사람이 헤론 선교사님이었습니다. 제중원에서 전염병에 걸린 환자들을 돌보시다가 자신도 그만 그 전염병에 걸리고 말지요. 조선 땅에서 의료 선교 사역으로 섬긴 지 오 년째가 되던 해였습니다. 천팔백구십 년 칠월 이십육일 헤론 선교사님은 삶을 마감합니다. 그때 선교사님의 나이 서른네 살이었습니다. 그 당시 외국인들의 묘지는 인천의 제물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칠월 삼복 더위에 선교사님의 그 시신을 제물포까지 운구하고 또 안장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그리고 유족들이 서울 근교에 가까운 곳에 매장지를 마련해 줄 것을 요청을 하지요. 그렇게 해서 정해진 곳이 바로 양화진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선교사님들이나 그 가족들이 조선 땅에서 순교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양화진에 묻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곳에 백사십오 분의 선교사님, 그분의 자녀, 자녀들과 그 아내들이 그곳에 안장되어 있습니다. 그분들은 모두 전도 유망한 젊은이들이었습니다. 모국에 있었다면 어쩌면 그분들은 더 긴 인생을, 더 여유로운 인생을 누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는 찾기 어려웠던 그 수많은 편리함과 유익과 권리들을 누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조선 땅에서 뭔가를 받을 것을 기대하지 않고 가졌던 모든 권리들을 포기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해 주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헌신했습니다. 그 덕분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곳에 있는 것이지요. 그 사랑이 한국 교회를 견고하게 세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이 섬기는 그 구역이, 우리 시드니 제일교회가, 또한 여러분이 속한 그 공동체가 이 사랑의 실천으로 더욱 견고히 세워지는 큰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